아, 예, 고맙습니다. 잊을 수 없이 수많은 마음을 내 가슴 두렵는 가슴에 안고 얼마나 울었던가. 동백아가씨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꽃잎은 빨갛게 멍이 들었어. 오빠 잘가. 오빠 한번 맞추고 가도 돼? <laughs> 어, 조심해서 가세요. 예. 버스 시간이 됐디야. 괜찮아. 어, 뒤에 있는 분들 여기 자리 있어요. 좀 앉아주세요. 추우신데 못 따라 서 계셔. 여기 보, 어, 보일러도 켜놨는데. 응, 어. 동백 꽃잎에 새겨진 사연 말 못할 그 사연을 가슴에 안고 오늘도 기다리는 동백아가씨 가시님은 그 언제 그 어느 날에 외로운 동백꽃 찾아오려나. 이제 이번에는 한 곡씩 한 곡씩 부르면 재미가 없잖아. 감칠맛 안 나죠? 이번에는 연타로 한번 갈 테니까 박수 한번 치시고 그 뒤에 골목에 좀 앞으로 좀 당겨주세요. 아, 화장실 가실 분들하고 이쪽에는 제발 쓰지 마요. 이쪽에는 어저께도 한 사람 화상 입어갖고 큰일 날 뻔했네. 어, 여기는 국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음식들을 날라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넘어와요. 여기서 다치는 건 괜찮은데 저쪽에서 다치는 걸 보상 못 받아. 누구한테 자꾸 손가락질하. 왜 나오라고? 그러면 어? 뭐라 했었노? 아, 아, 낮추라고? 아, 그래. 아, 미안해, 언니. 내가 못 봤어, 이것 때문에. 아, 조금만 낮추래. 아, 그래서. 아, 미안해. 언니, 네가 커피 들고 있으니까 그거 빨간 옷을 입고 있어야지 내가 민지 알지, 바보야. 일반 복장 입고 있을 거 아니야. 어우, 내가 못생겼는가. 미나가 집안이 소 시끄럽다. 잠 좀 잘게. <laughs> 그러면 조금만 하자. 자, 차렷! 이제 연타로 갑니다. 예? 격려하려고요? 여자니까 격려를 못해요. 가자! 어이! 어이! 춤출 사람, 춤출 사람 나와! 어. 어이!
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아와서 사랑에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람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주고 간 사람 그리운 내 사연아 눈물로 전해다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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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 얄미운 나비가 좋다. 성질이 하고 터질 것만 같은 봉선하라 흐르니 더 이상 참지 못할 외로움을 가슴 깊이 물들이고 스즈한 너의 꿈에 내 가슴이 뜨거워 터지는 화산처럼 막을 수 없는 봉선화 여름처럼.
언니야, 아마 밥 먹는 거는 좋은데 박수 치고 그래라. 이쁜 게 지랄하고. 나는 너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잖아. 알았지?
어차피 잊어야 할 사랑이라면 돌아서서 울지 마라 눈물을 거둬라. 내일은 내일 또다시 새로운 바람이 불 거야. 근심을 털어놓고 함께 차차차 슬픔을 묻어놓고 함께 차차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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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잊자 잊자 오늘만을 미련을 버리자. 울지 말고 그래 그렇게 함께 차차차.
추워 추워. 아, 옷 줄게 기다려. 아우 지랄 옷.
조각상가 집을 짓듯 내 고향 정든 땅 아기 염소 벗을 삼아 노막길을 가노라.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것을 왜 남들은 고향을 버릴까 고향을 버릴까. 나는 그게 살리라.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그게 살리라. 사랑을 받고 사는 꽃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수적의 눈물 범도야 울지 마라. 오빠가 있다. 아내의 나갈 길을 너를 지켜라. 대장부 차린 거라. 다시 고마 고향 사셔 가보러 한양 찾아 떠나가는 나그네.
아니 아니 아니.
내 나는 알성그새 천번만 번이 꽃피면 청록색 반자리에 심어주던 아 열던 열다냐.
아 진짜 옷을 벗을까? 아 가볍네. 어, 추워 춥다고 말을 해 지집애야. 어, 근데 이거는 가지 마라. 그거 비싼 거다. 알았지? 자 그러면 한 곡 더 할게요. 친구들 꿀 먹은 벙어리들인가? 아니면 나 들어갈까요? 나보다 이쁜 언니 나오라 그럴까요? 아니에요? 근데 대꾸도 좀 하세요. 뭐 들어가라 마라 이렇게 이렇게 하든가. You understand? Yes? 알았어. 그럼 이제 한 곡 더 갈게. 아, 연식을 보니까는 우리 이제 어, 흘러간 것만 해야 되겠다. 어? 그러니까 이제 두 곡 다 한번 가고 이제 어머니 왜 날 냈었냐, 내가 나고 싶어졌냐, 새끼야, 내가 아버지가 올라타서 났지 공연도 한번 하고 어, 그렇게 할게요. 알았죠? 자 그러면 노래 한 곡 갑시다. 차렷 경례. 네, 그리고 제가 어, 어저께 여러분들 여자분들 항상 조심하세요. 남자들이 달라면 무조건 줘. 나처럼 이렇게 당하지 말고. 나 어저께 남자가 달라고 해서 안 줬다고 강간당했잖아. 이렇게 그래서 다른 언니 팔목에게도 막 때리고 막 그러더라고요. 언니 남, 어? 뭘 믿고 좀 싫어. 이거 싫어. 그거는 바보야. 이거는 여자들 조심해. 이걸 달고 다니면 남자들이 한번 달라 할 때 이걸 딱 보여줘봐. 그러면 그냥 도망가. 어, 저 새끼 변태다 하면서. 그러면 몸을 면할 수가 있어. 어, 언니 너는 당하겠다. 조심해라. 야, 이거 차고 다녀라. 어, 가. 노래 준비됐대? 어, 노래 한번 갑시다. 자, 가자. 조금 빠르게. 더 빠르게.
못 견디게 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가는 힘을 웃음으로 보내줄 마음 그가 알아주나 내 사랑 울어라 열분아 밤이 새도록.
더 감아주세요. 좀 가만, 좀 더 가만.
이불 아쉬움이 들리면서 하염없이 헤매우는 서러운 밤이 내 가슴에 이 상처를 그녀가 달래줘. 울어라 열분아 밤이 새도록.
잘해? 그럼 잘하는데 박수가 안 나오잖아. 최선을 다해.